본 행사는 환경운동의 선각자, 대한민국이 낳은 불세출의 영웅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빙하의 눈물, 지구의 소멸이 진행되고 있음을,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음을 온 인류에게 알리는 행사이기도 합니다.
얼음 위에서 맨발로 오래 서 있기 세계 신기록을 지닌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이번에는 경북 구미에서 자신의 기록을 다시 한번 경신했습니다. 조 씨는 내년부터 해외를 돌며 탄소 중립을 위한 환경 운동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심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자, 소개를 할 때
구미역 앞 광장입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얼음 위에 올라섰습니다. 어제 구미의 최저 기온은 영하 3도. 한파 속에서도 맨발로 얼음 위에서 버티는 모습에 시민들의 응원이 이어지고 조승환 씨는 3시간 25분 만에 얼음 위 맨발로 오래 서 있기 세계 신기록을 달성합니다.
3시간 25분 세계 신기록 경신했습니다.
지난 10월 대구에서 자신이 세운 세계 기록을 10분 더 늘렸습니다.
저렇게 이제 아픔을 참고 하는 거는 호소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저도 많이 깨닫고.
조 씨는 녹아내리는 얼음은 사라지는 빙하를, 맨발의 고통은 온난화에 고통받는 지구를 상징한다며 탄소 중립에 동참해달라고 호소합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빙하가 심각하게 녹아내림으로 인해서 지구가 아프다는 뜻입니다.
탄소 중립 정책을 추진 중인 경상북도도 힘을 보탭니다.
위험성을 알리기 위해서 생활 속 탄소 중립의 실천을 위한 일환으로 이 행사를.
조 씨는 다음 달 미국과 캐나다에서, 11월에는 월드컵이 열리는 카타르에서 세계 신기록에 연속 도전하며 탄소 중립을 알리는 환경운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TV조선 이심철입니다.